히말라야 고산족들이 소나 양의 값을 매기는 기준이 있다고 합니다. 우리가 보면은 살찌고 탐스럽게 생겼고 또 몸매도 잘 빠지면은 애완견들은 가격이 비싸잖아요. 근데 여기는 그렇지 않습니다. 무게를 따지거나 겉모습을 따지는 것이 아니라 그 짐승의 버릇을 보고 값을 정한다는 것입니다. 풀을 먹을 때 아래에서부터 위로 오르며 먹는 짐승의 값이 위에서 아래로 내려가며 풀을 뜯어먹는 짐승의 값보다 높다는 것입니다. 온통 벼랑뿐인 히말라야에서 안이한 하향 습성에 길들여지면 풀 없는 저지대에서는 곧 죽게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현대인들도 아래에서부터 차곡차곡 하나하나 쌓아가기보다 소유가 많고 지위가 높은 데서부터 인생을 시작하려는 경향이 있습니다. 혹시 힘겹고 어렵고 순간에 처해 있습니까? 포기하지 마십시오. 지금 보내고 있는 고통의 시간이 성공을 향한 삶의 자양분이 될 것을 믿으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현대 문화에는 세 가지 특징이 있다고 합니다. 첫째는 시멘트 문화입니다. 우리 주변을 보아서도 아파트 숲에 저희들이 이제 있지요. 현대인들은 시멘트 안에서 살고 있습니다. 걸어다니는 길이 모두 아스팔트나 시멘트로 포장되어 있고, 살고 있는 집이 시멘트로 지어지고 있고, 일하는 직장, 건물 역시 시멘트로 지어져 있습니다. 그런데 이 시멘트는 바로 삭막한 환경을 우리 인간들에게 준다는 것입니다. 둘째는 스피드 시대입니다. 현대사회는 스피드 시대입니다. 옛날에는 경상도나 전라도에서 한양 한번 오가면은 2, 3개월 걸렸다고 합니다. 하지만 요즘은 KTX로 서울에서 부산까지 약 2시간 18분이면 도착하게 됩니다. 인터넷 시대로 발전이 되어서 어디에서나 정보를 교환하고 또 소식을 전해줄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스트레스 시대라는 것입니다. 현대인들은 누구나 다 스트레스로 가득 차 있다는 것입니다. 이처럼 편리하고 이처럼 풍요로운 시대에 살아가고 있는데 사람들은 스트레스로 가득 차 있어서 욕구 불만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그래서 누가 나에게 조금만 피해를 주거나 하면은 가차없이 감정이 개입이 되고 분출되는 것입니다. 나에게 조금만 운전에 방해가 되면은 보복 운전을 해서 사고 유발을 유발시키기도 합니다.
조금도 손해를 보려고 하지 않습니다. 현대인들의 심정이 이러하니 인정이 사라지고 말게 되는 것입니다. 이러한 현대인들에게 가장 필요한 것이 무엇이냐? 그것은 위로라는 것입니다. 위로. 위로라는 말의 사전의 뜻은 첫째, 수고를 취하여 마음을 즐겁게 해주는 것. 둘째는 괴로움과 슬픔을 어루만져 마음을 편안하게 해주는 것이라 했습니다. 그래서 현대인들에게 절실히 요구되는 것은 바로 위로인 것입니다. 취업을 앞둔 청년들이 느끼는 막막함과 절망감은 말로 표현하기 어렵습니다. 최근 2, 3년간 젊은이들이 취업을 앞두고 얼굴을 성형하는 비율이 무려 20, 30% 늘었다는 것입니다. 한 여학생이 하는 말이 취업을 하려면 아무리 원서를 넣어도 안 되니 결국 자기의 외모가 문제 있는 것 같아서 얼굴을 고치면 취업이 될까 해서 살기 위해서 성형을 했다는 것입니다. 처절하지 않습니까? 젊은이들은 젊은이들대로, 청소년들은 청소년들대로, 또 자녀를 키우는 부모는 부모대로 위로가 필요한 시대인 것 같습니다. 직장이 없어 애태우는 젊은이들에게도 위로가 필요하지만 안정된 직장에서 승진하여 많은 사람들의 부러움의 대상이 되는 사람에게도 많은 일의 압박을 받기 때문에 위로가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이 땅에 위로가 필요하지 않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옆 사람을 주의 이름으로 한번 위로합시다. 주의 이름으로 사랑합니다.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첫째로는 하나님의 위로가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오늘 3절 말씀 보니까 찬송하리로다. 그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이시요 자비 아버지시요 모든 위로의 하나님이시라 그랬어요. 하나님의 위로와 범위에 대해서 말씀해 주고 있어요. 또 하나님은 속성이 위로하시는 하나님이시라, 자비를 베푸시는 하나님이시라는 것입니다. 또 4절 말씀에 보면 환난을 당한 성도를 위로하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4절에 우리의 모든 환난 중에서 우리를 위로하사 그랬어요. 그럼 여러분들이 환난과 어려움과 고통을 당했을 때에 하나님으로부터 위로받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하나님은 모든 환난, 어떤 고난과 역경이라 할지라도 능히 위로하시는 하나님이세요.
두 번 실패하고 세 번은 실패했어도 하나님은 이루어 주셔서 다시 일으켜서 세우시고 승리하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 못할 것이 없는 전능전능하신 하나님이십니다. 모든 것을 다 알고 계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이러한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로하신다면 위로받지 못할 자가 아무도 없습니다. 어떤 사람은 그럽니다. 내 사정은 아무도 몰라준다. 당신도 모르고 자녀도 모르고 아무도 몰라준다. 하나님이 알고 계시잖아요. 하나님. 사람이 다른 사람을 위로할 때는 말로써 잠시 마음을 진정시키는 것이지만 하나님의 위로는 그렇지 않습니다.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을 인하며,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을 인하며, 그가 징계를 받으면 우리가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가 나음을 입었도다. 예수님께서 모든 질병을 지시고 모든 우리의 죄악을 지시고 우리가 사람에게 받은 상처, 여러 환경에 받은 상처까지도 우리 주님은 다 그것을 짊어지시고 십자가상에서 죽어주심으로 우리에게 위로의 주님이 되셨어요. 그래서 3절에서 그러잖아요. 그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이시요. 하나님의 위로는 내적으로 마음을 위로하실 뿐만 아니라 내 앞에 문제를 헤쳐나갈 수 있는 용기와 지혜를 주셔서 그 문제를 이기게 하시는 것입니다. 또한 하나님의 위로는 외적으로 문제를 해결해 주실 뿐만 아니라 우리의 영원한 운명까지 바꾸어 놓으시는 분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엘리야가 정말로 왕성하게 사역을 감당하실 때에 갈멜산에서 바알 선지자 400명과 아세라 선지자 400명, 450명과 그 대결에서도 이겼습니다. 그런데 19장에 가서 이제 아합과 이세벨이 자기의 선지자들을 죽였다는 소식을 듣자 이 엘리야도 사람인지라 광야로 가서 로뎀나무 밑에 가서 피신하여 있습니다. 이때 주님은 뭐라고 한마디 하지 않았습니다. 피신하여 힘들고 두려움에 있는 그 엘리야에게 우리 주님이 찾아오셔서 그를 어루만지며 그에게 이르되 일어나서 먹고 힘을 얻으라. 너 왜 이곳에 피신해 와 있냐? 너 나를 의지하고 힘있게 사역할 때는 언제인데 이곳에 피신하여 와 있냐? 말 한마디 안 하시고 먹을 갖다 주시면서 일어나서 먹고 힘을 내라.
또한 까마귀를 통하여 먹을 떡과 고기를 갖다 주면서 먹고 힘을 내시라고 하시면서 위로해 주셨습니다. 야곱이 형을 피해서 삼촌 라반의 집으로 피신하던 중 베델에서 주님께 위로해 주심으로 새 힘을 얻을 수가 있었습니다. 홀연단신으로 형의 생명의 위협을 느끼면서 그 야밤에 피신하여 갔을 때 여기저기에서는 산 짐승 소리가 들리고 얼마나 두려움이 떨었겠습니까? 그랬을 때 창세기 28장 15절 말씀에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내가 어디로 가든지 너를 지키며 너를 이끌어 이 땅으로 돌아오게 할지라. 내가 네게 허락한 것을 다 이루기까지 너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하신지라 그랬어요. 하나님이 야곱에게 함께 하시겠다는 거예요. 내가 어디로 가든지 동서남북 어디로 가든지 너를 지켜주시겠다는 거예요. 이사야 41장 10절 말씀에서도 두려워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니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니라. 내가 너를 도와주리라. 나의 의로운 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아멘. 모세가 떠나고 그 자리가 얼마나 위대한 자리입니까? 근데 이제 여호수아가 그 자리에 지도자로 서 있어요. 백성들을 그동안 겪어봤습니다. 얼마나 두려운지 모릅니다. 이때 하나님께서 강하고 담대하게 말씀합니다. 강하고 담대하라. 내가 너와 함께하겠다. 내가 어디로 가든지 내가 너를 지켜주겠다. 그 말을 들었을 때 여호수아에게 새 힘이 전해진 줄로 믿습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위로는 먼저 우리를 마음으로 위로하시고 다음으로 우리의 문제를 해결해 주시고 그리고 궁극적으로 영원한 구원에 이르도록 하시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 힘들고 어려움에 지쳐 있습니까? 하나님은 여러분들을 위로해 주시기를 원하시는 줄로 믿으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한나가 아이가 없다고 무시를 당했을 때 심적으로 매우 얼마나 힘들었겠습니까? 그런데 이 여인은 성전을 찾아서 하나님께 기도함으로 위로를 받았어요. 한나야, 내가 네 마음을 안다. 네 고통을 내가 안다. 1년 후에는 내가 아들을 낳으리라. 하나님께서 슬픔에 젖어 있는, 고통에 젖어 있는 이 한나를 위로해 주셨습니다. 이 하나님께서 여러분이 처한 형편 다 아시고 위로해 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사람들에게 위로를 명령하셨습니다.
이사야서 44장 1절 말씀 보면은 이사야에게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희 하나님이 이르시되 너희는 위로하라, 내 백성을 위로하라고 하셨습니다. 위로에는 하나님이 직접 하시는 위로도 있지만은 사람이 해야 할 위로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사야 선지자를 통하여서 백성을 위로하라고 말합니다. 저도 여러분들을 주의 이름으로 위로를 드리고 싶습니다. 위로라는 말의 뜻을 다시 한번 생각해 보면은 서두에서 말씀했죠. 수고를 취하여 마음을 즐겁게 해주는 것. 집사님 잘했어요. 권사님 잘했어요. 성도님 잘했어요. 야, 너 최고야. 둘째는 괴로움과 슬픔을 어루만져 마음을 편안하게 해주는 거예요. 그의 고통을 들어주면서 마음이 한을 풀어주는 거예요. 그러므로 위로라는 말은 격려나 칭찬과도 일맥상통하는 말입니다. Encourage, 계속 용기를 북돋워 주는 거예요. 격려와 칭찬과 박수가 사람들에게 위로가 되기 때문입니다. 경기를 하다가 선수가 실수할 수도 있어요. 근데 지적을 하거나 꾸중을 하면요, 더 실수할까 봐서 위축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제대로 경기를 풀 수가 없어요. 근데 유능한 감독은 어깨를 탁 치면서 괜찮아, 잘해봐 하면서 손을 올려주면서 괜찮아, 너 잘할 수 있어 하면서 성도를, 그 선수를 위로해 줍니다. 그 분위기가 꾸중을 맞을 줄 알았는데 와서 괜찮아, 어깨를 두드려주면서 다시 한번 해봐 지적을 해주면 그 선수는 얼굴이 환해지면서 다시금 그 경기에 들어가면은 잘하는 것을 이제 보게 됩니다. 지옥에서 온 딸이라는 제목의 뉴스가 2013년 12월 13일 미국 워싱턴 포스트지에 떴습니다. 이 내용은 캐나다 토론토에 거주하는 베트남계 캐나다 여성 제니퍼 파는 부모의 기대에 부응을 위해서 성적과 학력을 위조한 사실을 밝혀지자 나중에는 이 부모를 청부살해한 죄로 2014년 12월 16일 무기징역 선고를 받았다는 내용입니다. 제니퍼 판이 부모를 청부살인하게 되는 원인으로 부모가 자신에게 가진 과도한 기대가 꼽히고 있습니다.
캐나다의 베트남 난민으로 들어온 제니퍼 팜의 부모는 캐나다에서 제조업계 노동자로서 열심히 일하면서 성공을 하게 됐습니다. 그러자 그 자녀들에게 계속해서 많은 부담을 시켰습니다. 제니퍼 판이 4살 때부터 피아노를 가르쳤고 초등학생이 되자 2010년 밴쿠버 동계올림픽 출전을 목표로 피겨스케이팅을 또 가르쳤습니다. 매일 밤 10시까지 연습을 하고 돌아온 제니퍼 판은 집에서 또 학교 공부를 해야만 했습니다. 힘든 생활에 지친 제니퍼 판은 자해까지 시도했지만 부모의 기대는 줄어들지 않았습니다. 학교 생활에선 모든 과목에 A학점을 원했고 또한 남자친구 사귀는 것도 금지했습니다. 부모의 부푼 기대에 부응하고자 제니퍼 판은 성적표를 위조를 하기 시작을 했습니다. 고등학교 성적표를 모두 A학점으로 위조하고 대학에 입학했다고 또 거짓말을 서슴없이 했습니다. 그 부모님에게는 토론토 유명한 약학대학에 들어가게 되었다고 하면서 대학생처럼 숨기면서 생활을 했습니다. 그런데 오래가지 않았습니다. 예, 졸업할 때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뭐라고 거짓말을 했느냐? 좌석이 비좁아서 없어서 부모님이 졸업식장에 안 오셔도 됩니다 라고 말한 겁니다. 그러니까 이 부모님이 너무나 수상해가지고 학교에다 전화해보니까 그런 학생이 없는데요. 고등학교에다 전화해봤어요. 우리 제니퍼 팜 어느 대학교 입학했습니까? 고등학교 중퇴했습니다. 깜짝 놀란 거예요. 그래서 데리고 와가지고 그 사실관계를 따져보니까 다 거짓말로 드러나게 됐어요. 그러니까 이 친구가 제니퍼 판이 그 남자친구를 이제 돈을 1만 달러를 주겠다고 하면서 우리 부모님을 살해해달라고 청부살인을 부탁을 합니다. 그래서 결국 2010년 11월 8일 제니퍼 판은 남자친구를 통해 청부살인업자를 속여받아 부모를 살해해달라고 하면서 1만 달러를 주게 되었고, 청부업자들은 제니퍼의 부모를 총으로 쏴 어머니는 즉사하고 아버지는 중상을 입었습니다. 참으로 안타까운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자식을 훌륭하게 키우려는 부모의 심정은 나무랄 데 없습니다. 그러나 자녀를 키우는 방법에는 분명히 문제가 있었던 것입니다.
제니퍼 팜의 부모들은 목표 달성을 위해 끝없는 닥달만 계속했던 것입니다. 위로나 격려나 칭찬에는 인색했습니다. 자식을 훌륭하게 키우는 동기는 좋았지만 자녀의 마음, 즉 사람의 심리를 이해하지 못한 데서 오는 중압감 때문에 결국 치료할 수 없는 큰 상처를 서로 받았던 것입니다. 그런 반면에 맥아더 장군은 자랄 때 사고뭉치였습니다. 말썽을 부리며 아이들을 몰고 다니는 골목 대장이었다고 합니다. 그런 모습을 보면서 사람들은 그의 장래를 염려했다고 합니다. 그러나 그의 할머니는 야, 맥아더, 너는 군인의 기질을 타고났어. 넌 앞으로 훌륭한 군인이 될 거야. 남에게는 꾸지람을 받았을지라도 집안에서 그 할머니는 맥아더 소년의 머리를 쓰다듬으면서 너는 용기가 충천해. 너는 앞으로 훌륭한 군인이 될 수가 있어. 그의 말 한마디에 맥아더는 눈이 확 띄었다고 고백했습니다. 그는 결국 위대한 군인이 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이처럼 격려의 말 한마디가 사람의 일생을 바꿔놓은 것입니다. 남아프리카 잠비아의 북부 고원지대에는 바벤바라고 하는 족이 산다고 합니다. 바벤바, 바밤바가 아니고 바벤바입니다. 근데 바벤바 족이 범죄 없이 살 수 있는 비결은 무엇일까? 그거 이제 연구가들이 연구를 했어요. 그런데 바벤바족은 어쩌다 그 동네에 죄 지은 사람이 생기면 그 사람을 처리하는 방법이 기발하다고 합니다. 잘못을 저지른 사람을 마을 한복판에 세우고 사람들 모두가 모여서 그 사람을 정죄하거나 비난 또는 책망 대신 죄를 지은 사람을 비난하는 것이 아니라 그 사람이 나에게 잘했던 것을 한 가지 한 가지를 그 자리에 있는 그 청년에게, 잘못하고 서 있는 그 청년에게 말 한마디 합니다. 야, 네가 그 마을에 다녔을 때 나에게 인사를 했는데 내가 너무나 그때 좋았다. 네가 말이지, 내가 심부름했을 때 네가 그 심부름했던 것을 내가 아직도 고마워하고 하고 있다. 그러면서 그 사람의 장점, 그 사람의 선행을 몇 시간이고 칭찬의 말이 바닥날 때까지 칭찬하고 또 칭찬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자리에 섰던 청년은 자기의 잘못을 생각하면서 뭐라고 다짐을 하느냐. 그 사람을 위하여 축제를 열어준 다음에, 아, 내가 앞으로는 모범을 보이면서 살아야지.
이렇게 칭찬과 격려의 위로의 말이 그 사람의 장점을 보고 칭찬하고 격려해 주자. 앞으로 내가 정직하게 살아야지. 내가 저 사람들을 실망시키지 않아야지. 하면서 스스로 판단하고 마을 사람들 앞에서 많은 환호와 격려를 받으면서 웃으면서 그 자리를 떠난다는 것입니다. 탕자의 아버지가 아들을, 예수님이 베드로를 위로하고 격려해 주었듯이 그 동네 사람들이 잘못을 저지른 그 청년 앞에서 칭찬을 해주고 격려를 해주고 넌 앞으로 잘할 거야 박수를 쳐주면서 집으로 돌려보내는데 그 청년은 그 이후로 그 마을에서 모범생이 되고 그 가문의 영광이 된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기를 비판받지 아니하려면 비판하지 말라. 너희가 비판하는 그 비판으로 너희가 비판을 받을 것이요 너희가 헤아리는 그 헤아림으로 너희가 헤아림을 받을 것이 아니냐. 어찌하여 형제의 눈 속에 있는 티는 보고 네 눈 속에 있는 들보는 깨닫지 못하느냐라고 그때 당시에 바리새인과 서기관들 향하여서 지적해 주셨습니다. 이것은 이 시대에 우리에게 주신 말씀이 아닙니까? 남의 허물보다는, 남의 티보다는 장점을 보는 여러분의 눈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세 번째는 뭐냐? 우리에게 위로의 사명이 있습니다. 6절을 한번 읽겠습니다. 우리가 환난 당하는 것도 너희가 위로와 구원을 받게 하려는 것이요, 우리가 위로를 받는 것도 너희가 위로를 받게 하려는 것이니 이 위로가 너희 속에 역사하여 우리가 받는 것 같은 고난을 너희도 견디게 하느니라 그랬습니다. 하나님께서 환난 중에 있는 우리에게 찾아오셔서 우리 마음을 새롭게 하시고 우리를 위로해 주시는 이유가 무엇이냐? 나로 고난을 겪게 하시고 또 그 고난 중에서 위로를 체험해서 내 주변에 있는 나와 경우와 비슷한 사람을 위로해 주도록 하기 위한 것이라는 것입니다. 6절에 보면은 우리가 환난 받는 것도 너희의 위로와 구원을 받기 위함이라 그랬어요. 환난을 경험해 본 사람, 역경을 겪은 사람, 그런 사람만 진정으로 다른 사람의 눈물을 이해할 수 있는 것입니다. 괴테가 나는 눈물 젖은 빵을 먹어보지 않는 사람과는 인생을 논하지 않겠다라고 말한 것처럼 고난의 의미를 체험한 사람들만이 같은 고난 속에 처해 있는 이웃들의 진정한 친구가 될 수 있지 않겠습니까?
바울 사도가 눈의 가시와 아니면 그 간질의 병을 치료해달라고 주님께 간절히 기도하고 나서 보니까 정말로 질병으로 고통당하는 사람의 심정을 이해할 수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그가 가는 곳마다 그 병자를 보고서 간절히 기도하면은 그 환자가 낫고, 지나가기만 하여도 그 환자가 나았다는 것 아닙니까? 베드로는 자기가 가지고 있는 손수건만 그 환자 위에다 종채에만 놨어도 환자가 나았다는 거예요. 왜 그랬을까요? 그 영혼을 사랑하는 마음, 그 영혼을 불쌍히 여기는 마음을 가지고 자기가 과거에 아팠던 과거를 생각하면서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고 사랑해 주니까 낫지 않았을까요? 히브리서 10장 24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서로 돌아보아 사랑과 선행을 격려하며 그랬어요. 서로 격려하며. 그래서 성령님이 파라크레토스, 위로자예요, 위로자. 그러므로 성령 받은 우리는 다른 사람을 위로하고 격려하고 칭찬할 사명이 있는 거예요. 이사야서 49장 13절에서도 하늘이여 노래하라, 땅이여 기뻐하라, 산들이여 즐겁게 노래하라. 여호와께서 그의 백성을 위로하셨은즉 그의 고난당하는 자를 긍휼히 여기실 것이라. 여러분, 하늘도 땅도 하나님이 만드셨는데 하나님 형상대로 만든 저와 여러분이 얼마나 귀하겠습니까? 그러면서 그의 백성을 위로하셨은즉, 그리스도는 최악의 고난을 경험하신 분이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분이 위로하지 못할 사람은 이 세상에 아무도 없습니다. 그분은 십자가의 고난을 통해서 우리의 위로자와 구원자가 되어 주셨습니다. 다 이루었다. 다 이루었다. 주님은 여러분의 삶의 고난과 눈물을 이해하시며 여러분에게 다가오시고 여러분과 늘 함께 하시는 분이심을 믿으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여러분에게 절망과 고통을 허용하신 하나님의 또 다른 뜻이 있을 줄로 믿습니다. 고난 속에서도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이며 하나님께 위로를 체험하고 절망을 희망으로 바꾸어서 또 나와 같이 처했던 사람들을 위로하고 격려해주고 힘을 주라는 메시지가 있는 것입니다.
오늘 이사야서 40장 1절을 서두에서 말씀했죠. 너희 하나님이 이르시되 너희는 이루하라, 내 백성을 이루하라. 이것이 우리의 사명인 것입니다. 현대인은 모두가 딱딱한 시멘트 문화, 사람의 마음을 조급하게 하는 스피드 문화, 사람마다 가득 찬 스트레스 문화 속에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러한 현대인들에게 가장 필요한 것은 하나님이 주시는 위로인 것입니다. 또한 우리를 통하여서 사람을 위로하도록 하시는 것입니다. 내가 아픈 경험을 가지고 사람을 위로하도록 명령을 받으셨습니다. 말씀을 맺습니다. 주님은 우리를 위로하시고자 지금도 부르고 계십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또한 우리는 하나님의 위로를 받기 위해서 하나님을 부지런히 찾아야겠습니다. 너희는 나를 찾으라. 그리하면 살리라. 가정에서나 교회에서나 직장에서나 사람의 단점을 찾아 지적하고 판단하고 흉을 보기보다는 그 사람의 장점을 보아서 격려해주고 위로해주고 칭찬해줄 때 그 사람에겐 더 백배의 놀라운 역사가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위로와 사람의 위로가 있는 곳에 발전이 있고 기쁨이 있고 행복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의 삶 속에 하나님의 위로와 사람의 위로가 늘 충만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